미국 남북 전쟁 때 링컨 대통령에게 참모들이 와서 말했어요. 대통령님, 우리가 이기도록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런데 링컨은 이렇게 말했죠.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이건 단순한 전쟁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당신의 인생이 오늘 어떤 쪽에 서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에요. 엘리야 선지자도 똑같은 말을 했어요. 너희가 어느 때까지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라. 그 말에 백성들은 한마디도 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마음이 두 편에 나뉘어 있었거든요. 그게 우리 모습 아닐까요? 누가 하나님 편에 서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배당에선 하나님을 말하고 일상에선 세상과 타협하고 마음으로는 믿는다고 하면서 삶에선 하나님 편이 아닌 선택을 하며 살고 있는 것. 진짜 하나님 편에 서 있다는 건 기도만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삶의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편한 걸 포기하고 조금은 손해보는 걸 받아들이고 세상이 아닌 말씀을 따라가는 걸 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이 되어주시지만 진짜 복은 내가 하나님 편에 설 때 시작돼요.
모든 것 잃은 그날에도 나는 주를 떠나지 않았네.
오늘 당신의 편은 어디인가요? 이 복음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복음을 전해요.
침묵 속에서 무너져도 주의 이름만 부르짖었네. 전주 없이 닥친 시련이 내 영혼을 흔들어도 주신 이도 거두신 이도 오직 주 한 분이시기에 마침내 주의 손이 다시 날 일으키시네. 깊은 눈물의 밭에서 은혜가 꽃피네. 내 고통의 끝에 주의 얼굴을 보았네. 처음보다 더 복된 삶 주의 손 안에 있네. 사람은 날 비웃었지만 주께서 날 떠나지 않으셨네. 친구도 등을 돌린 날에.